구강공으로 해서 지금 연결만 하는 거죠. 아, 저기는 아, 연결되는 부, 아, 마무리되는 부분은 이제 사실은 아, 이쪽 부분이 되겠습니다.
연결되는 부분, 마, 마무리되는 부분.
지금
네, 밑에 이렇게 싸가지고 뭐 명지산을 상징하는 뭐 조형물 같은 경우도 싸주고
아, 그거는 이제 반영은 안 됩니다. 저희는 좀
너무 필요한 게 이렇게 관광시설 다 해놓고 뭔가 좀 대표적인 상징이 있어야 될 것 같아가지고 말씀드립니다.
아, 현재는 포토존은 설치는 안 됩니다. 지금 이제 아, 중간에 이제 이쪽 폭포 쪽에 저희가 전망대로 해서
알고 그런 거지.
그
상시 코끼리 차가 운행이 되든지 전기차가 시간 타임으로 운행이 되든지 해야 인근의 펜션에 놀러 오신 분들이 아, 여기 이런 명소가 있어. 그, 그러면 접근성이라든지 이런 거를 감안해서 여기를 살릴 수 있는 부분은 우리 지자체에서 할 수 있는 예산을 들여서 거기까지 마무리를 해줘야지. 이것만 덩그러니 사십팔억 예산을 들여서 이렇게 해놓으면 이게 살겠냐 이거지.
음, 맞는 알겠습니다. 그럼 그런 게 있는지도 모르는데 아무리 광고를 한계가 있는 거예요.
그래서 제가 요번에 행감 때도 말씀드렸잖아요. 예전에 명지산에, 명지산 입구에 주차장이 사십오 인승 버스로 가득 차서 도로까지 그 주차를 하던 그 명성을 되찾기 위해서는 지금 등산로가 완전히 방치, 저기 뭐 허물어져서 지금 어떠한 조치도 되어 있지 않는 거를 빨리 회복을 해서 등산로 복구를 먼저 하고, 그에 따라서 이 사업이 연계해서 국립공원까지 해서 연계해서 이 도대 일, 이의 새로운 프로그램이 만들어져야 돼요. 이제는 가평군에 하나밖에 없는 국립공원이잖아요. 그러면 그에 맞는 거를 맞춰줘야지.
알겠습니다. 예. 예. 그러면 적극 검토하겠습니다.
네, 어차피 사업부서는 등산로도 산림과요, 여기 이 사업도 산림과고, 국립공원도 우리가 산림과에서 지금 관리를 하고 있는 거잖아요.
예. 예. 예, 알겠습니다.
전체적으로 마무리를 잘 해주셔야지 사업이 사는 거지, 이 사업 하나로 갖고는 임팩트가 없어요.
실제 사업비 들어가는 사업비만 지금 이제 들어가 있다 보니까.
대충 요즘 게 조성돼 있더라고요. 그래서 여기가 이천십구 년도 팔백삼십만 명이 방문했대요. 그럼 거기 팔분의 일만 여기에 백만 명만 와도 여기가 진짜 가평의 핫한 관광지가 되니까 좀 적극적으로 좀 검토 좀 해주십사 해갖고 저희가 웬만하면 가는데 너무 사람들이 안 와갖고 저 밑에 생태관광지 저 있잖아요.
예, 예.
하루에 한 명도 방문을 안 해요. 거기다 몇십억 들어간 거거든요. 근데 거기도 여기도 그런 케이스가 될 것 같아서 저희가 자꾸 이런 기회에 한번 말씀드리는 거예요. 그러니까 좀 많이 좀 검토 좀
예, 예.
네네.
적극
해주십시오.
검토하겠습니다.
검토하겠습니다.
고맙습니다.
독립만세운동 발상지를 기념하기 위해서 어, 이런 장소가 좀 필요하다는 다수의 민원이 있어가지고요. 그 민원 그 의견에 따라서 이천십구 년 십이월 십육일 타당성 조사 및 기본계획 수립 용역을 착수하였습니다.
그렇죠. 그래, 그래야지 그 위치가 선정이 돼야 여기하고 또 어울릴 수 있는 걸로 해서
예, 예. 네, 예. 그래서 저희가 보, 저희가 잡는, 잡는 것보다는 전문가들이 위치랑 이런 걸 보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저희가 어차피 조형물을 공모해야 되거든요. 그럴 때 이전할 장소하고 그것도 같이 공모 사업에 담아가지고 예, 위치를 선정할 계획입니다. 내년도에 예산을 그래야 될
도, 도로가 돼야지 아마 삼일 운동 그 기념비가 이쪽으로 와서 이제 불편도 없을 거고 어, 이것도 살 수 있을 거다라는 생각을 듭니다.
네.
고생하셨습니다.
팀장님, 지금 공사 뭐 해가지고 조형물 제작이 삼억인데요.
네.
삼억이면은 몇 개 정도를 생각을 하고 하나에?
조형물을 한 개입니다. 예. 조형물 하나고 기념, 기념탑 이전하는데 일억 오천. 그래가지고 사억 오천 정도 예상하고 있습니다.
그것도 자리가 만만치 않겠네. 조형물하고 기념비하고 이렇게 기념비하고 이 공간이 확보가 돼야 조형물이 또 들었을 거잖아요.
예, 예. 네, 예, 맞습니다.
여기하고 잘 어울리는 조형물을 또 해야 돼.
네, 예, 예.
지금 위치도는 여기까지인가요? 아니면 지금 여기 공사해놓은 데까지만?
지금 저기 주차장이고요. 저기 지금 여기 포, 포장돼 있는 저쪽이 다 저기 공원.
까지 들어가야
뭐 마실거리 그런 거 장소 제공 같은 건 따로 특별하게 계획하고 있는 건 없고요.
네, 공원 여기 하천 구역이라.
그래서 지금 제가
예, 예.
그러면 여기 지명 등록이나 이런 건 해 놓으셨나요?
활성화 사업을 보겠다고 하는데 지금 이거 갖고 이
지명이요?
네.
도로도 지금 뭐 보행이 안
예를 들어서 뭐 삼일오 뭐 예를 들어서 공원, 마대국립공원,
아, 예, 예. 그거는 이제 공모가 완전 끝나서 완전히 이제 조형물까지 다 조성이 되면 그때 진행할 계획입니다. 예, 지명.
예, 그렇게 해서 이 단계 갑시다. 저 풀밭 저렇게 해놓지 말고 요 깔끔하게 정리 좀 하면.
공원, 공원도 좀 관리도 좀 하고, 예.
예.
그렇죠. 여기 뭐,
그러게. 예.
만세운동도 좀 하고.
뭐 차량 뭐 주차 시설은 아주 확실한데 뭐 휴게 시설 벤치가 벤치 같은 거 그런 거 이렇게 좀 앉아 있을 수 있는 거는 좀
지금 저희가 요, 예, 요쪽 데크 위에다가 벤치를 조성할 계획으로 있습니다.
그렇죠. 예, 예. 그
세부 시설로는 어, 배드민턴장 네 면, 농구장, 그리고 남녀 샤워실, 그리고 화장실 등이 되겠습니다.
팀장님, 그동안의 하자 보수가 이제 어느 정도 체크가 돼 있을 거 아니에요?
예. 예, 예.
예. 근데 그냥 가장 크게 잡히는 그 하자 보수는 어떤 거죠?
지금 여러 가지 이제 화장실 내 뭐 타일 떨어졌다든지 보시다시피 이제 그 저기 그 벽에 크랙한 부분들, 그리고 좀 그 급수 부분 안 된 거, 여러 가지 한 세 가지 정도 화장 소소한 것까지 한 이십여 정도.
이게 또 이런 일이 없을 수 없거든요. 그 진짜 핵심적인 부분, 설계 부분부터 정밀하게 따져서 하자 보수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
그래서 저희가 일단은 이제 하자 보수인 부분, 그리고 여러 가지 또 저희가 설계 미수한 부분들 이렇게 종합적으로 검토를 해가지고 지금 국민들이 이용하는데 좀 문제 없도록 좀
관중석이라고 그러는데 저 창고로 허가 났잖아요.
네, 예, 예.
그래서 저 부분도 어떻게 해결을 할 건지 정확하게 해서 여기서 잘못된 걸 갖다 또 상면에 적용하면 안 되잖아요. 그래서 똑같은 시설이기 때문에 여기서 잘못된 게 거기서 또 나오면 안 된다는 거예요.